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그 서쪽 끝에 있는 섬, 뭐 진도에 있는 묵은지 식당을 다녀와 봤습니다. 네, 그 솔비치 인근 쪽에 위치해 있고요. 여러분들 정말 그 남도의 끝판왕 이 고깃집, 정말 고기하고 이 김치가 정말로 맛있다고 해서 제가 얼른 맛을 보려고 달려와 봤습니다. 네, 주차장 완비입니다. 뭐 주차 걱정하실 걱정 없으시고요. 네, 그 정말 가게 규모가 굉장히 어마무시하게 크기 때문에 뭐 여러 명 단체로 와도 좋습니다. 거기다 뭐 룸식으로 돼 있어 가지고 눈치 안 보고 편안하게 얘기 나누면서 맛있는 고기 드시면 됩니다. 이렇게 다 거의 룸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뭐 가족 외식이라든지 뭐 데이트 장소로도 정말로 적합한 식당이고요. 정말 저는 뭐 들어가서 메뉴판을 보고 정말 굉장히 맛있는 메뉴가 많더라고요. 뭐 생고기에 어, 그 다음에 그 모듬 특, 특모듬을 시켜봤습니다. 한우 특모듬 하고 생고기. 여러분들 이 집의 단골 메뉴가 있습니다. 생고기입니다. 고기를 안 구우셔도 되고 육회 사시미처럼 그냥 생으로 드시면 됩니다. 정말 술안주로 굉장히 기가 막히다고 소문이 났습니다. 네. 저는 그 자리를 보다가 뭐 이 자리를 선택해서 어, 가족들끼리 외식을 했습니다. 와, 대박. 정말 스키다시가 정말 잘 나오는 집이더라고요. 네, 정말 그 질 좋은 반찬들이 이리저리 있습니다. 여러분들 이 집은 이제 고기 먹을 때 김치, 무조건 김치하고 같이 드셔보십시오. 정말 굉장히 맛있습니다. 김치 종류가 세 개나, 세 가지가 있는데 좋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진도 솔비치 인근에 있는 묵은지 식당입니다. 뭐 진도 최고의 한우 명가이고요. 뭐 특별한 날 소중한 분들과 함께하는 공간입니다, 여러분들. 어, 사장님께서 정말 친절하시기 때문에, 그리고 뭐 회식 장소 단체석 완비입니다. 다 룸마다 뭐 이렇게 자리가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고기 드시면서 눈치 안 보게끔 안 보고 이렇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오늘 시킨 메뉴는 뭐 생고기, 네, 생고기 뭐 이, 삼 인분 정도 되고요. 이거는 뭐 한우 특모듬이라고 해서 뭐 사 인분 정도 됩니다, 여러분들. 사 인분. 그리고 이거는 생고기입니다. 생고기.
네, 이렇게 오늘 제가 먹어볼 겁니다. 제가 입소문을 듣고 바로 찾아왔습니다. 정말 맛있다고 하고 뭐 맛있기도 하고 뭐 친절하시고 정말 인테리어 공간 잘 되어 있고 코로나 방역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시고 이번 여름 코로나 피해서 이렇게 한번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굽고 있는 게 네, 한우 큰 모둠입니다. 음, 여러분들 보시랍니다. 소리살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찍어 먹겠습니다. 어, 저는 이렇게 먹습니다. 그냥 겉절이랑 같이 바로 이거거든요. 와, 대박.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음, 와, 대박.
먹어야 안 보십니다.
네, 여러분들 지금 네, 제가 먹으려고 하는 게 등심입니다.
이 이쪽 부위입니다.
등심. 고기 중에서 등심이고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와, 대박. 빛깔 보십시오, 여러분들. 와, 대박, 대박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다 딱 찍어가지고 이번엔 쌈장까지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. 해가지고 이렇게. 음, 와. 여러분들, 그리고 소고기는 돼지고기, 닭고기에 다르게 조금만 구우셔서 드셔도 됩니다. 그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. 와, 정말 부드럽고 맛있습니다. 이 고깃집이 다 똑같다고 생각하시겠지만은 여기 오시면은 정말로 맛있다는 것을 아시게 될 겁니다. 와, 이렇게 또 다양하게 스키야키도 있고, 또 이 집은 이게 김치를 직접 담그십니다. 사지도 않고요. 직접 김장해서 만드시기 때문에 정말 맛있습니다. 저희 하고 이제 김치, 김치하고 같이 먹으면은 정말 맛있습니다.
이렇게 등급도 좋고 질 좋은 부드러운 고기에 묵은지, 김, 묵은지, 파김치 해가지고 싸 먹으면은 정말 정말 맛있습니다.
이렇게 해서 해가지고 바로 익어버리네요, 여러분들. 음, 와, 대박.
저는 고기 하면 다 똑같을 줄 알았는데 정말 여러분들 다른 고깃집하고 맛이 완전히 다릅니다.
네, 이번에 굽는 부위가 안심입니다, 여러분. 안심살. 정말 맛있는 부위인데
정말 맛있기 때문에, 그리고 뭐 소고기니까 이렇게 살짝 구워서 드셔도 됩니다.
기대가 됩니다.
뭐 돼지고기라든지 닭고기라든지 완전히 완전히 익힐 필요 없기 때문에 시간도 정말 절약이 돼요, 여러분들.
이 좋은 고기는 정말 색깔부터가 다릅니다, 여러분들.
그런 장점이 있습니다, 소고기집이.
이거는 뭐 안심이고요. 안심살 정말 맛있는 부위고요. 정말 굉장히 맛있습니다. 저는 이렇게 상추쌈 싸서 먹어볼까 합니다.
음. 음. 이렇게 드시고 여러분들 이 소주 한 잔까지 정말 기가 막힙니다. 음.
이게 두부국이에요.
아. 음. 음. 이렇게 해서
진도에도 정말 굉장한 맛집이 많지만은 이렇게 질이 좋고 정말 그 규모가 큰 식당은 묵은지 식당입니다.
음.
여러분들 꼭 한번 이용해 주십시오.
와.